우리나라 사천팔백만 국민 중 삼 퍼센트 이상, 즉 약 백오십만 명이 가지고 있는 이것. 이것은 심각한 두통의 원인으로 책을 보는 것조차 힘들게 만듭니다.
꼬만데?
또한 이것은 거리, 공간 등을 판별하는 원근감과 입체시의 이상을 일으키고
갑자기요?
시야가 좁아져 운전할 때 등 생활하는 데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데, 하지만 다행히 칠 세 이하의 조기에 발견만 한다면 구십 퍼센트 이상 완치율을 보이는 이것.
어.
그렇다면 과연 이것은 무엇일까요?
자, 어, 우리나라 국민 사천팔백만 중에 삼 퍼센트가 갖고 있는 이 증상. 심각한 두통, 그리고 거리, 공간 판별력에 이상을 일으킨다. 하지만 조기 발견하면 구십 퍼센트 이상 완치가 된다고 하죠?
음.
삼 퍼센트.
삼 퍼센트면 어우, 그게 많지가 않은데?
비염? 그렇죠.
네, 우리, 우리끼리 이렇게 소득 없는 얘기 하지 말고. <laughs> 이제 한번 여쭤보죠, 일단. 요 문제. 좀
아, 아, 그럴까요?
예.
막막하니까.
예.
네, 박사님.
저를 일단 자세히 보시고요.
네.
제가 잘 못하는데.
뭐, 뭐, 뭐. 아, 윙크 하신 거예요, 윙크?
윙크!
네.
아니, 내
윙크를 두 눈으로 하시네요.
음, 뭐지?
윙크.
넘어지고 공부도 못하고.
아, 삼 퍼센트.
어, 눈.
아,
삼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눈이고 아이들에게 있는 질환이고 어렸을 때 조기에 발견하면 치료할 수도 있다. 이거는 제 머릿속에는 하나밖에 생각이 안 나요.
삼 퍼센트면 엄청 많은 건데, 사실.
하긴 전 국민의 삼 퍼센트면
사시예요, 사시.
삼십오.
사시.
삼 퍼센트나 사실.
사, 아니, 사, 나는
다들 반응이 안 좋은데?
아니, 친구들도 괜찮은 친구들 많으신 있거든요.
사시!
다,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갈게. 삼 퍼센트면 백오십만 명이에요.
주위에서 쉽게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오천만 중에 삼 퍼센트니까 음. 엄청 많은 거죠.
눈 깜빡깜빡 많이 하시지 않으세요? 삼 퍼센트가 깜빡깜빡하는 그런 버릇을 갖고 있는.
그거 괜찮네요. 네.
그러니까 그게 버릇이 아니에요. 병인데 네, 눈을 깜빡깜빡 이렇게 가만히 있어도 가만히 있어.
정답은, 그러면 정답은 눈 깜빡거리는 거?
그죠?
어, 정답이 조금 이상한.
눈을, 그래서 눈을 과도하게 깜빡거리는.
어, 있어요.
해봐요. 이제 습관을 고치면 되는데 이게 고치면.
이게 습관을 고쳐야 되는데 이게 습관이 병이 되는 거예요. 눈을 계속 깜빡깜빡하는 거예요. 저도 가끔 그럴 때 있거든요. 이렇게 눈을 깜빡깜빡해요. 이게 눈을 계속 깜빡깜빡하니까 여기 좀 안 좋은 좀 스크래치라고 해야 되나요? 이 스크래치도 나고
어디에 스크래치가 나?
이 눈동자예요.
눈 깜빡거려서?
동자에.
그래서 이제 시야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지고 이제 공부는 그것도 많, 많던다, 건조증.
눈물이 없으면 그럴 수도 있죠. 어, 안구 건조증?
이러다 보니까 공부도 못하고. <laughs> 오. 어, 분위기가 답답한데요? <laughs> 아, 야, 너무 어렵다.
마지막으로 한번 힌트 받고. 예.
네. 제가 사실 아까 윙크를 하려고 했는데 잘 안 돼서 이게 이제 양쪽이 좀 차이가 있다는 거를 보여주고 싶었거든요.
네.
어, 지금 윙크를 하시려는데 잘 안 된 거야.
아, 나왔다.
아하, 예, 예.
아, 뭔지 알겠다.
끝이에요?
네.
짝눈?
짱, 짝눈밖에 없는데, 짝눈.
짝눈. 제가 짝눈인데 음. 저는 괜찮은 것 같거든요. 네, 이쪽이 저도 시력 갑자기 딱 떨어지더니.
야.
그러면 문제 증상이랑 딱 맞네. 그러면.
하여간 이것저것 뭐 안 갖고 있는 게 없어. <laughs> 비염이면 비염, 짝눈이면 짝눈.
위기 탈출 넘버원. 정답은 바로 짝눈입니다.
부등시라는구나, 부등시.
아, 짝눈 맞네.
짝눈이란 양쪽 눈의 시력이 시력 측정표를 기준으로 세 줄 이상 차이가 나는 것으로 정식 명칭으로는 부등시라고 합니다.
아, 세 줄 이상.
어허.
이런 짝눈은 칠 세 이전에 발견해 치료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데 왜 칠 세 이전에 치료해야만 할까요? 이천오 년 구월 이십칠일 대구.
안경 좀 새로 맞추려고 왔거든요.
아, 그러세요? 이쪽으로 오시죠.
네. 올해 초등학교 일 학년 아이를 두고 있는 이 씨는 자신의 안경을 맞추러 안경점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자꾸 문지르네. 그러니까 뭐가 낀 거 같겠지. 한쪽 눈이.
그렇죠. 안 맞으니까.
그럴까요? 이쪽으로 앉자.
우연히 아들의 시력 검사를 한 결과
아이 오른쪽 시력이 거의 안 나오네요.
충격적이게도 아이의 시력이 왼쪽은 정상이었지만 오른쪽은 거의 없는 상태였습니다.
왜 그랬을까?
한편 이천육 년 십일월 경북.
진호야, 티비 가까이서 보면 안 돼. 엄마가 안 된다고 했잖아.
안 보이니까.
그렇죠, 안 보이니까. 안 보이니까, 안 보이니까.
저걸 무조건 좀
팔 세 아이를 둔 박씨 주부는 아이가 티비를 너무 가까이에서 보고
눈 나빠진다고. 야, 그게 그런 게 있구나.
계단에서 헛걸음을 해서 넘어지려는 것을 보고 무심코 지나쳤는데
자꾸 넘어지고. 야, 검사를 꼭 해봐야겠다.
어느 날
엄마, 나 칠판이 안 보여.
뭐?
응.
아이의 말에 뒤늦게 안과를 방문한 결과 이미 아이의 한쪽 눈은 원시가 심각하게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원시? 근시가 아니라?
갑작스럽게 발견된 아이들의 시력 이상, 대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시력 발달 과정을 자세히 살펴보면 아이는 처음부터 시력이 좋은 것이 아닙니다.
어, 그래요?
신생아는 어렴풋이 물체를 감지할 정도로 시력이 나쁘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향상되는데
아.
생후 일 년이 되면 시력은 약 영 점 이,
이야, 저거밖에 안 되는구나.
와, 신기하다.
삼 세가 되면 시력은 약 영 점 육이 되고
와, 나빠지는 게 아니라 좋아지는 거야.
오, 눈이 나쁘구나.
와. 오, 새로운 사실인데요.
사, 오 세가 되면 시력은 일 점 영 정도로 성인과 비슷해집니다.
와, 오사가 돼야 되겠죠.
오.
야, 신기하다.
그러니까 애들이 가까이 가는 거구나.
이렇듯 시력은 대개 칠 세가 되면 완성이 되며 그 이후에는 거의 변하지 않는데,
아, 저 처음 알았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만약 아이가 어떤 이유에서 눈에 이상이 생긴다면 이러한 시력 발달이 진행되지 않는다는 것.
그럴 수 있지.
아이들 역시 선천적 또는 각종 질병으로 인해 근시, 원시, 난시 등의 이상이 생기기 쉬운데,
원시도 생길 수 있어요.
특히 한쪽만 증상이 심각해져 양쪽 눈의 시력 차이가 커지게 되는 짝눈 역시 발생할 우려가 높습니다. 이런 짝눈은 한쪽 눈이 거의 보이지 않게 되는 약시로 진행될 위험이 높은데,
야, 얼마나 불편하겠어. 그렇죠.
그 이유는 좋은 쪽 눈으로만 보려 함으로 약한 쪽 눈은 점점 퇴화되기 때문입니다.
어, 사용을 안 하니까 그렇게 되죠.
아주 퇴화가 돼버린 거야, 퇴화가.
게다가 눈과 뇌 사이에 신경까지 죽게 되면 약한 쪽의 시기능은 더욱더 손상되어 안경에 의해서도 시력 교정이 힘들게 됩니다.
어,
또한 짝눈을 조기에 발견하지 못하면 사시로까지 진행될 수
사시로 진행되는구나, 그게.
아, 그렇게 되는구나.
있습니다. 즉, 앞서 말했듯이 시력은 칠 세 즈음에 완성되는데, 만약 칠 세 이전에 문제가 생긴다면 시력은 더 이상 좋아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
때문에 시력 성장이 멈추는 칠 세 이전에 짝눈을 발견하여 치료한다면 정상 시력으로 회복할 수 있지만,
안 보여?
시기를 놓쳐버린다면 평생 한쪽 눈에 의지해 살아가야 할 수도 있습니다.
아하.
그렇다면 만약 우리 아이가 짝눈으로 살아간다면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실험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깊이를 모르잖아요. 길이도 모르고 거리를.
그렇죠.
네 명의 실험맨 중 두 명은 한쪽만 렌즈가 있는 안경을 이용해 인위적인 짝눈 상태를 만들었습니다. 일 단계 실험, 볼펜 두 개 끝을 맞닿게 하기.
그럼 못 맞춰 저거.
먼저 정상 시력인 실험맨. 한 번에 볼펜 끝을 정확히 맞닿게 하는데 성공.
자, 이번엔 짝눈 상태인 실험맨들.
오, 완전 온다, 완전.
이런 이상하게도 펜의 끝이 계속해서 어긋나는데 실험맨 역시 당황한 모습. 자, 그럼 이 단계 구슬 꿰기. 정상 시력인 실험맨 구슬 하나하나 술술 꿰어나갑니다. 오 분 만에 길게 꿰어진 구슬. 이번엔 짝눈 시력인 실험맨.
오. 와, 완전 딴 데를 찔러.
처음부터 구슬 구멍을 제대로 맞추지 못하고
와.
결국 오 분 동안 다섯 개밖에 구슬을 꿰지 못한 짝눈 실험맨.
음, 안 좋지.
이렇듯 짝눈이 되면 원근감이 사라져 넘어지기 쉬우며
야. 하나를 그냥 제대로 못 내려. 균형 잡기도 어렵고.
눈 피곤증과 극심한 두통에 시달리게 됩니다. 그렇다면 왜 아이들의 짝눈을 잘 알아차리지 못하는 것일까요?
소아안과 의사로서 흔히 접하게 되는 경우가 아이가 학교에 입학한 다음에 시력 검사를 해서 한쪽 눈 시력이 나쁘다는 것을 늦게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음흠.
약시가 이렇게 늦게 발견이 되면은 시력 발달 시기를 이미 지나기 때문에 약시 치료가 매우 힘듭니다. 평생 한쪽 눈이 흐린 상태로 약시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눈이 두 개라는 사실은 어떤 측면에서는 한 눈이 망가져도 다른 눈으로 생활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점에서는 매우 다행이지만 한 눈이 안 보여도 오히려 다른 눈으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시력이 나쁜 것을 조기에 발견할 수 없다는 측면에서는 매우 주의가 필요합니다.
아.
그렇겠네요.
이렇게 잘 모르고 방치한 결과 영유아의 짝눈을 포함한 시력 이상은 생각보다 많은데, 실제로 한국실명예방재단에서 어린이 천 명을 대상으로 검사한 결과 시력이 영 점 오 이하의 나이가 이십오 점 칠 퍼센트나 될 정도로 심각합니다. 이런 안과 검진의 중요성 때문에 핀란드, 미국과 일본 등에서는 육 세까지 일 년에 한 번씩 의무적으로 안과 검진을 하도록 하고 있지만, 우리나라의 유치원 유아 칠십 퍼센트 이상이 안과 검진을 받은 경험이 없을 정도로
아, 이거 정말 해야겠네. 그럼 없지.
그렇죠.
시력 문제에 안일한 상황입니다.
아, 이거 뭐 해봐야 되는 거구나.
아, 진짜 안타깝다.
조기 치료만 한다면 정상 시력을 찾을 수 있는 짝눈, 과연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요? 아이가 티비를 볼 때 고개를 옆으로 돌려 째려본다거나
음,
어.
야외에서 한쪽 눈을 감을 때,
뭐야 지금?
엄마와 눈을 잘 마주치지 못할 때,
어? 진우야, 엄마 봐.
음.
음흠.
너 왜 그래? 어?
그리고 물체를 볼 때 한쪽 눈을 유난히 찡그린다면
잘 보여?
네.
이럴 땐 엄마가 손으로 아이의 한쪽 눈을 번갈아 가려가며 아이에게 잘 보이는지 물어보고 이상이 있다고 생각되면 바로 안과를 찾아야 합니다.
아.
또한 칠 세 이전에는 일 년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안과 검사를 받는 것이 다른 안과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아.
건강한 눈을 위해서 책이나 컴퓨터를 너무 가까이 오래 보지 않도록 하며
엄마가 눈 나빠진다고 하루
하루 삼 회 이상 눈 운동.
아, 운동.
마지막으로 기본적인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건강한 안구 형성의 첫 단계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부모의 세심한 관찰이 우리 아이의 평생 시력을 좌우합니다.
아, 정말 대수롭지 않게 생각할 일이 아니네요. 예.
맞습니다.
어릴 때 발견하면 무조건 치료할 수 있었는데.
그 저는 무엇보다도 충격적인 게 저는 뭐 한 살, 두 살, 세 살 이런 아이들은 뭐 나쁜 거 보여주지도 않았기 때문에 눈이 한 일 점 오, 이 점 영 이렇게 될 줄 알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어, 이게 점점 이렇게 좋아지는 거네요.
맞아요. 맞습니다. 이거 아이가 혹시 자주 엄마 아빠를 째려보시나요? <laughs> 또 윙크를 하는 것처럼 한쪽 눈을 자주 감나요? 엄마랑 눈을 마주치지 못하고 자꾸 피하나요? 그럴 땐 짝눈을 의심하십시오. 빨리, 하루라도 빨리 병원으로 가보십시오.
자, 이번 순서는 어, 정말 기다리고 기다리던 새 코너입니다. 아까 뭐 어떤 시간이죠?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이게 생사의 갈림길에서요.
음.
어떤 조치를 취하지 않습니까? 다들 잘 해보려고 하는 조치지만 그 조치가 생으로 갈 수도 있고 사로 갈 수도 있습니다.
어. 오.
백으로 갈 수도 있고 사의 길, 흙의 길로도 갈 수가 있습니다.
오.
바로 그 결정적인 행동. 오늘의 주인공은 어느 쪽의 행동을 취하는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음. 오, 아주 좋은 코너인 것 같아요.
오, 야, 이거
지난번 산자의 법칙은 무조건 살았잖아요.
그렇죠. 사는
이번엔 왜 죽었는지, 왜 살았는지.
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위기의 순간 흑과 백 문제 주세요.